개그맨 이경규와 김준호가 태진아의 신곡 사람팔자 뮤직비디오에 깜짝 출연했습니다. 19일 공개된 사람팔자 뮤직비디오 두 번째 스틸컷에는 태진아, 강남과 함께 촬영에 임하고 있는 이경규와 김준호의 모습이 담겼는데요. 이경규와 김준호는 빨간불, 강남은 노란불, 태진아는 초록불을 연상시키는 신호등 패션으로 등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이경규와 김준호는 불꽃 튀는 연기 대결을 펼쳐 스태프들의 극찬을 받았다는 후문인데요. 두 사람 외에도 김용건과 김흥국, 마야, 김장훈, 윤미라 등 화려한 카메오 출연 소식도 계속돼 화제입니다. 또 사랑은 아무나 하나와 이유가 뭘까 등 태진아의 인기곡 뮤직비디오 하이라이트 장면도 삽입돼 보는 재미를 더할 예정입니다. 이루가 작곡하고 태진아가 작사에 참여한 사람팔자는 서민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가사와 멜로디로 중장년층에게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